맞지? 정답!
정답! WANNAONE 나야나.
오!
아, 이거 제목 뭐더라 이거?
안다.
정답! 재석! 빨간 맛! RED VELVET! 오케이!
저희 좀 배 출출하실 것 같아서 간단히 드시고 나서 앉아서 얘기하시면 돼요.
아, 그럴까요?
I brought you the finest food from my land.
야, 정말 몰랐지만 우리 우리 LA에서 잭 형하고 지금 야, 이거 오, 대박이네.
Allow me to take you to
카메라
JACK BLACK 형이 prepare 해준
Yeah, I cook this myself in my kitchen at home. I'm skipping all over this healthy stuff.
아, 나도 저 잭 형이 먹는 대로 좀 어느 정도.
Get you some ribs. Some good old-fashioned ribs. A little bit of that on there. Just a little bit.
Just a little bit.
Yeah.
쩔어.
Just a little bit. That's like a spinach artichoke.
대박이었겠다.
It's pretty good.
야, 그
주만지.
아, 진짜 반가운 형.
I miss you too. I miss you too.
오디션 잘 보는 법 좀 알려달라고 그러세요.
What's the secret to good auditions?
그러면 오디션 처음에 보실 때 어떤 거 하셨는지 한번 물어봐도 돼요?
The first role, a long time ago, there was a video game called Atari.
Atari.
털이란 비디.
Atari.
82년도에?
I was in a commercial. I was 13 years old.
아, 광고 찍으셨구나.
Just last night, I was lost in the jungle with pitfall surrounded by giant scorpions.
어울린다. 아, 어울린다. 어디서 되게 많이 듣던.
And you can see it on YouTube. I think the secret to good auditions is being confident and having fun. I love getting up in front of people and putting on a show. Friends for life.
아, 여기.
영원한 친구?
Friends for life.
아, 갑자기 여기서 우리가
이거 해주세요. 친구 아이가. 이거.
친구 아이가.
많이 먹었다 아이가.
엄마 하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똑같아, 똑같아. 와.
아니, 똑같아.
Similar. 와, similar. 와.
대박이야, 이거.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대박.
자, 우리
형이 영원한 우리가 친구.
오케이.
예.
영원한.
You say 영원한.
영원한 우리 친구.
친구.
영원한
친구! 야, 아니, 저 우리 잭 형 만나는 거 알았으면 선물이라도 좀. 아, 형. 아, 나 진짜.
제가 사실 작년에 와서 드리려고 했던 선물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이게 뭐예요?
갈비 아니야, 갈비?
What?
어?
오.
오. 아, 이거 한복.
Oh my God!
이거.
아.
오,
오!
야, 형한테 이거 대감님 이거.
Oh, wow! That's us!
오케이, 우리 오.
거꾸로
Oh, you can't see that.
그다음 그거.
That's aweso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블랙 형, 블랙 형, 이리 오너라.
오케이, 오케이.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아, 그러냐?
와, 대박이야, 대박, 대박, 대박.
아, 진짜 잭 형은, 와, 진짜 잭 형은 최고.
아, 진짜. 짱이야.
아, 이 형은 최고야.
야. 와.
빠바바바바. 자, 우리 갑자기 LA에서 만난 잭 형과 자리를 좀 바꿔서 얘기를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Jack! Thank you!
진짜 자연스럽게.
Jack!
잭, 잭.
어디요?
Yes.
어디?
뭐야?
잭형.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I also have something for you.
오!
어? Really?
Yeah, for you.
Present?
Yes. Let's see.
Oh my God! Thank you!
Let's see. Let's see.
와.
이거 뭐야?
오, 야, 이거. 개티다. <laughs>
Yeah.
No!
Monkey, you.
오! 오!
I'm the space wolf.
와, 대박.
오, 예.
Now together,
와.
어우.
the spirit animals unite.
와.
이거, 야, 이쁘다, 티.
이쁘다, 이쁘다.
Oh, man.
얘 얼굴 왜 이렇게 커졌어, 갑자기? 눈 사이가 멀어졌는데.
Cheekbones are there.
아, 너무 고맙다.
아니, 근데 잭 형한테 진짜 사실 지난번에 그 무한도전에 나오셨을 때 특히 화제가 됐던 게 뭐 다 그랬었지만 한국 그 우리 K-POP 노래를 어쩜 그렇게 잘 따라하시는지. 헤드폰에서 나오는 노래를 듣고 JACK BLACK 형이 따라 부르면 우리가 맞추는 거.
우리가 맞추는 거. 오.
지금 신곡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좋은 노래들이. 그래서 오늘 한번 좀 오랜만에 그거 한번 잭 형하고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예.
Let's do this.
You.
Let's do this.
Let's do this.
Okay.
Let's do this.
Let's do that. Okay. Let's do that.
Oh my God, it's happening. This is really happening.
오케이. 아, 그러면은 우리 잭 형하고 좀 1년 만에 요거 한번 진짜 한번 해보죠.
Skull candy.
오케이, 오케이.
잭 형이 좀 저쪽으로 가시고. 준비됐어요? Are you ready?
Ready?
Ready.
Ready?
오케이. 자, 음악 주세요.
어머나?
맞춰야 돼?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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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맞춰야 돼? 정답!
WANNAONE 나야나.
오!
예.
아유, 너무 웃기죠.
와.
아유.
아, 잘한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사랑해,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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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해야 되겠다.
아, 최고야.
너무 잘해.
명수 오늘 또 깨달았다.
아, 진짜 이펙트 해야 되겠네. 아, 이펙트.
자, 다음 노래.
끌어올린다, 끌어올린다.
오!
아, 이거 제목 뭐더라 이거?
안다, 안다.
정답! 재석! 빨간 맛! RED VELVET! 오케이!
어.
오!
아, 이거 제목 뭐더라 이거?
안다, 안다.
정답! 재석!
야, 이 춤을 이렇게 소화하네.
와, 몸 봐, 몸.
아,
아, 대박이야. 이 형은 정말 흥이 와, 넘치다 못해 그냥 바다 같다, 흥이.
아이고, 이 형님. 아, 이 형님 진짜 최고야.
아, 진짜.
아이, 오케이.
아, 근데 솔직히 형 보면 아.
흥블랙이야, 흥블랙.
오케이, next song.
아.
뭐 이게?
아, 나 뭔지 알겠어.
하늘이 저 미치는 뜻.
진짜, 아니, 나는 진짜 형이 한국말을 하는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내가 진짜 농담 아니고 형이요. 이것만 듣고 콘서트 하셔도 돼. 난 가. 나는 이 콘서트에 가. 자, 정답, 명수.
김영철 따르릉.
정답, 정답 형. 정답.
맞아, 따르르. 예.
와, 음악 주세요.
I got nothing.
나온다.
왔어.
야, 나왔다. 조금만 더 들어. 조금만 더 들어.
야, 너무 잘하지? 동시에 정답 외칠래?
하나, 둘, 셋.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야, 지금 미쳐버리겠다.
야, 이 힘이
아, 대박이야, 진짜.
이게 하이라이트 부분이 있어요. 하이라이트.
Jump, jump, jump.
Wait, wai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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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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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와, 진짜 다양하다.
아, 진짜 이 형은 아, 진짜 춤이 너무 다양해.
Wow.
We are respect, respect.
야.
We did it, you guys.
You're the man.
Number one. Yeah!
Number one.
아유.
형.
Number one.
아야, 앉아있어.
형 아직 끝난 거 아니야. Not finished. Not finished.
엄마 하나 많이 몰랐다, 이거.
형, not finished.
I'm back!
Not finished. Not finished. Not finished. 아, 너무 웃긴다.
Okay.
자, 다음 노래 주세요.
우와. 어?
우와.
우와. 어?
우와.
어떡해.
우와.
어찌합니까? 어떡해.
우와.
어떡해.
우와.
가무제가 사이지.
와, 뭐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사랑 샤프샤프.
야, 이거 우리 무릎 꿇어야 된다, 이거 진짜.
이거를
와.
와.
대박.
와.
와, 형 콘서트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미치겠네. 어떻게.
사랑.
합니다.
나를.
야, 형한테 박수 한번 더.
야, 이거 진짜.
자,
정답.
정답.
예, 정답.
임재범.
임재범의 고해.
와. 와.
와, 진짜.
오.
와.
Thank you, thank you.
아, 진짜 존경합니다, 형, 진짜.
이 형 발라드가 오히려 이 형이 좋네. 보고 싶다 이런 거 하면 어떨까?
그래.
보고 싶다.
Did I get some of the words right?
형, 이 노래 하나만 더, 나 진짜 듣고 싶어서 그러니까.
I felt it. Felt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형, 한 번 이거 한 번.
이거 딱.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자, 음악 주세요.
아, 저 얼굴 봐, 얼굴 봐.
경이로워.
어떻게 저렇게 하지?
진짜 야, 배워야 된다, JACK BLACK 형한테.
야, 이건 우리가 할 수가 없.
알루든 기나가는
와.
저만 주나
우와. 우와.
모를까 진짜.
대박이야, 대박.
떠나기는 와.
와.
벌써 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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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발.
아, 이게.
식빵 식빵.
와, 마지막.
보고 싶다.
I got out the key,
우와.
너를 잘
와, 대박.
없어.
예! 야, 이거 정말.
와, 정말.
아,
야,
목만 한번 태워주시잖아.
와.
너무 깜짝이지.
와.
예.
히어로.
예.
오케이, 오케이. Down, down, down.
Don't hurt yourself.
아, 역시.
와.
와.
아, 뭐야?
Crazy.
고맙습니다, 형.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 잭 형하고 아, 진짜 또 벌써 아쉽네요. 아, 나 진짜 오디션, 아니 진짜 오디션 보는 줄 알았다가 잭 형하고 이렇게 형 너무 아쉬워요.
아, 아쉽다. 아.
아, 진짜 형.
자신의 이 자신감 있는 이 표정과.
아, 우리 잭 형 어떻게
진짜 잭 형한테 또 많은 걸 배워갑니다. 진짜 우리의 스승이에요, 진짜.
1년에 한 번씩만 나와주세요.
형은 잭 형 우리의 스승.
My teacher.
예?
My God.
자, 우리 잭 형을 이제 떠나보내야 될 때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
자, 우리 저 잭 형 마지막으로 좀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Jack.
Hey, bye bye, bye
Thank you.
Bye.
bye, bye bye,
Thank you, bye.
워.
Jack!
잭!
Come on!
bye bye.
Jack, come on!
One more?
One more, one more!
I gotta come
Come
Hey, come
back?
on!
on!
I gotta come back?
Come on! Jack!
One,
One more!
One more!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hat's it.
Thank you.
Bye.
Love you.
Bye. Bye. Thank you. 아,
See you soon.
See you soon.
See you soon. Yeah, see you later.
Bye. Thank you.
Thank you, 형.
Thank you, bye.
잭 형 안녕.